오늘은 게임 월드 오브 호러! 드디어 정출 버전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학생인 경우가 많고요. 저는 아파트에 살고 있고 이상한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스토리는 아마 진행하면 되기는 뭔가 나오긴 할 텐데 오컬트적인 것들을 통해 가지고 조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사건들이 한동안 이 마을을 괴롭혔습니다. 당신은 그중 다섯 개를 추려서 어떤 연결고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음울한 인어들에 대한 으스스한 일지로 가봅시다. 수인은 인어에 대해 집착했다. 그는 인어 전설에 대한 모든 자료를 학교 지하실에 모아두었다. 딱 봐도 전반적으로 사람 잡아다가 <laughs> 느낌이 딱 그거죠. 사람 잡아다가 인어 만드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결국 그는 이성을 잃고 만다. 불쌍한 학생들을 재료로 삼아 직접 만들기로 결심한 것이다. 당신은 버려진 듯한 복도에서 낡은 트로피 장식을 발견한다. 내부는 전부 두꺼운 먼지로 뒤덮여 있다. 메달 하나가 값져 보인다. 자, 유리를 깨고 가져갑시다. 좋아요. 체력 하나 정도는 괜찮아. 음울한 학교 나왔어요. 당신은 공책 하나를 발견한다. 수영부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고 잠깐 인어? 납치범이 누구든 간에 인어에 집착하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다. 당신은 과학실에서 마을 하수도의 도면을 발견했다. 누군가 바다에서 학교 건물로 연결되는 길을 표시해두었다. 와, 나왔다 나왔다. 인어 만든 거 나왔다. 당신은 수인실을 박차고 들어갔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더러운 매트리스에 마지막 실종자가 누워있었다. 적어도 상반신만은. 다리가 있을 자리 인어 꼬리가 어설프게 꿰매져 있다. 걘 너무 약해서 쓸모없었어. 미치광이 수위가 당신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한다. 넌 어떠려나? 준비한다. 이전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강박에 사로잡힌 수인은 마침내 새로운 실험 재료를 찾았다. 당신이다. 좋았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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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단 가보죠. 어, 위협적으로 도끼 휘둘렀고. 조금 근데 이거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어, 좀 무서운데? 됐다! 제발! 됐다! 미치광이 수위가 바닥으로 쓰러졌다. 당신은 놈의 도끼를 부목 삼아 떠나려고 한다. 부상을 입어 약해진 당신은 학교 복도에서 기어, 의식을 잃는다. 아, 몇 시간 뒤 경찰들이 당신을 발견한다. 미치광이 수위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만 다른 학생들이 무사하다는 사실에 오늘 밤은 조금 편히 잠들 수 있을 것이다. 아, 음울한 인어들에 대한 으스스한 일지 엔딩에. 자, 하나는 클리어했고 이렇게 갈게요. 생소한 손에 대한 수정적인 소문. 생소한 손에 대한 수정적인 소문. 처음 시작된 그날을 기억한다. 옆집 여자가 자기 침대에 교살을 당했으나 누군가 침입한 흔적은 없었다. 범인은 발견되지 않았고 여자의 집은 아직도 공실이다. 지저분한 식당 창문 너머 이상한 상징으로 뒤덮인 재킷을 입은 음침한 남자가 보인다. 그는 잔뜩 긴장하면서 어느 집 앞에 멈춰선다. 그 집에 들어가기 전 그의 미행에 따라 붙을지 않을지 철저히 확인한다. 무슨 의미일까? 따라가 볼까요? 어, 인지체크 성공! 문은 잠갔지만 당신은 수상한 남자와 노크 패턴을 따라한다. 곧 문이 열리더니 떡진 머리 십 대가 놀라 당신의 정체를 묻는다. 이런 찐따들이 이도교를 착각하는 건 부끄럽지만 내심 안도한다. 그냥, <laughs> 그냥 찐따였어. 검문 도면을 살피자 모든 환풍구가 연결되었다는 지점이 있을지도. 조사 한 번 더 하고 점심을 가지러 집을 들린 당신 우편함에 편지 모독이가 보인다. 읽을까요?
어, 성공! 아싸, 복권에 당첨된 소액의 당첨금을 받았다. 운도 좋아라. 야, 돈 왜 이렇게 많아? 돈 육인데 벌써? 뭐야? 와, 돈 뭐야? 모든 방의 환풍구는 지금과 같이 사용되지 않은 보일러실로 이어진다. 혹시? 당신은 어두운 보일러실에 들어갔다가 파이프를 걸려 넘어진다. 투덜대며 스위치를 찾아 불을 켠 당신은 결혼한다. 파이프가 아니다. 고무로 된 길쭉한 파단이 방 안에 다리를 틀고 환풍구까지 연결되어 있다. 가까이 가니 역한 냄새가 난다. 어! 당신은 눈을 부릅뜬 시, 변태 시체를 보고 놀라 쓰러질 뻔했다. 그의 길쭉한 팔다리는 어두운 환풍구 속으로 뻗어있다. 당신은 그의 입안에서 작은 열쇠를 발견한다. 아, 이걸로 끝이야? 경찰은 건물 전체를 수색한다. 형사님들은 팔을 따라가다 환풍구에 갇혀버린 남자의 시선, 시신을 발견한다. 신원 확인 결과 이 건물의 관리인으로 밝혀졌다. 관리인은 소금 몇 장과 주민들 몰래 찍은 사진이 발견됐다. 구슬리는 게시판에 계약스러운 고지. 구슬리는 게시판에 계약스러운 고지. 시대가 변하면서 기술은 더욱 발전했다. 컴퓨터와 모뎀만 있으면 누구나 게시판 시스템에 접속하거나 직접 만들 수도 있다. 접속하면 게시판에 올라온 모든 걸 읽을 수 있고 글을 작성해서 대화를 시작할 수도 있다. 대다수는 파일을 공유하거나 비디오 게임, 스포츠, 아이돌 등을 이야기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다. 하지만 최근 일어나는 일련의 자살 사건부터 추측해보는데 모든 것이 다 재밌기만 한 것은 아니다. 이 사건들이 시오카와 내 어딘가에서 운영되고 있는 게시판과 관련되어 있다는 소문이 든다. 이 사건의 배후는 무엇일까? 어떻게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자살로 몰아갈 수 있던 것일까? 유리가 깨지는 소리에 놀란 당신은 피 웅덩이에서 누워있는 경찰의 시체를 발견했다. 누군가 그의 목을 찢어버린 것 같다. 어! 총을 훔친다! 총을 훔친다 대! 야, 총? 총? 시체에서 뭔가 훔치는 거는 제약감이 든다. 오케이! 아이템 이상 떨어졌지만 괜찮아. 총 let's go. 당신은 두 간호사의 대화를 우연히 듣는다. 자살 시도에 실패하는 여학생 얘기다. 지금은 외곽마을의 조부모님 댁에서 회복 중이라고 한다. 회복 중인 여학생은 게시판의 존재에 대해 증언해주면 흔쾌히 번호까지 말해준다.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정말이야. 후회 안 할걸? 집에 들어오자마자 당신은 여학생이 알려준 번호에 전화를 걸고 수화기를 모뎀에 연결한다. 화면에 들어온 거 환영해. 마음에 들어? 계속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얘로 할게요. 다행이다. 수화기를 모뎀에서 뗀 다음 귀에다가 가져다 대. 야, 미친! 자료를 기억해낸다. 당신이 발견했던 쪽지의 내용을 기억한다. 이게 바로 인류의 목소리란 말인가? 마음의 준비라면 당신은 수화기를 귀에다가 갖다 댄다. 모두가 함께 우리의 발목을 잡던 모든 것이 벗어났어. 더 이상 짐 따윈 없지. 우리 함께 탈출하자. 이건 가장 소소한 형태의 존재. 우리의 낙원 우리가 누려 마땅하지. 전 인류를 하나로 통합할 거야. 신중하게 대답한다. 아씨! 죽고 싶지 않으면 그냥 죽여버릴 것 같고, 모두를 구할 수 없으면 그냥 죽여버릴 것 같고, 고통이야말로 인간은 증거 같. 어떻게 그런 말을 믿을 수 있어? 그래, 그럼 고통받고 싶다면 그렇게 해. 의식이 흐릿해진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전화선으로부터 스스로 목을 조르고 있었다. 그런데 소음이 서서히 아름다운 소리를 바뀌기 시작한다. 함께하고 싶어진다? 아씨! 이거 너무 심한데? 됐다!
한 개를 쓰러뜨렸다. 당신은 억지로 수화기를 떼어내 벽에 던져버릴 뻔했다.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었다. 당신은 식은땀을 흘리면 컴퓨터의 전원을 바로 뽑아버린다. 이미 뿌리가 뽑혔으니 자살도 줄어들 것이다. 이미 흘러버린 자들을 구원할 수 없겠지만 게시판으로 인한 희생자가 더 이상 늘진 않을 것이란 생각이 안도한다. 구슬리는 게시판은 개학스러운 고지 엔딩 B. 자, 일단은 아이템에서 총 말고 야구 빠따로 하고 야구 방망이 말고 피해량이 낮으니까 그냥 소방도끼로 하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마지막 확산하는 혼수 상태에 대한 흥미로운 후일담이 있다. 의식을 잃고 깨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꾸만 늘어난다. 깨우려 했던 사람들도 똑같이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된다. 이상한 역병에 대한 뉴스를 보고 원인을 찾아보자. 더 많은 사람들이 잠들어 버리기 전에. 꿀럭대는 소리를 따라간 당신은 골목길을 들어선다. 그림자 속 경찰 제복을 입은 사람이 보인다. 가만히 가십시오. 시민 여기 볼 거 없습니다. 한번 성능 테스트나 한번 해볼까? 체력 십칠! 아 미친! 원탄! 원탄! 넘어져요. 잠깐 저건 뭐지? 야 수갑! 나 이거 뭐야? 마을에서 온 노인이 당신에게 꾸미, 꾸러미 하나를 건넨다. 이거면 그 병을 이해할 수 있을 걸세. 아이템 플러스 일 하나를 더 받았는데? 보이지 않는 괴수의 일부를 일시적으로 드러낸다. 적의 힘을 영으로 만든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수갑! 공격력 인벤토리 소시지. 인간의 적의 힘을 감소시킨다. 체력이 십이 이하인 인간인 적을 사, 쓰러뜨린다. 미친 거 아니야? 야, 수갑 미쳤네? 학교를 조사를 하고요. 템들이 다 좋은데? 아, 나 이렇게 잘 되는 거 나 처음 보는데. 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아 뭐야! 이성, 이성 감소 이벤트라고? 아이고. 자, 격리병동 갑시다. 당신은 경찰 눈을 피해 당신이 격리병동에 도달했다. 환자들의 맥박이 약해지고 혈압도 떨어지고 있다. 통찰의 가루를 사용한다. 오케이! 노인의 조, 노안에 따라 공처에 통찰의 가루를 피운다. 괴물들이 나타난다. 천장에 매달려 꿈쩍거리는 그는 촉수를 모든 환자들에게 파고 있었다. 애쓰던 중 그중 하나가 고개를 들며 당신을 바라본다. 어리펴지는 전염성 혼수 상태를 퍼뜨리는 괴물이 당신을 보았다. 오케이, 할만해요. 할만해. 진짜 할만해. 괴물의 끊어진 사지가 바닥에 떨어지면서 서서히 녹아내린다. 나머지는 닫혀가는 천장의 구멍을 스르르 미끄러져 간다. 당신은 가까스로 그 너머를 목격한다. 풀썩 주저앉는다. 사지가 아니었다. 손가락 하나였다? 겁에 질린 당신은 떨어리는 다리로 병원을 빠져나온다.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역병도 이제 끝이라는 것을. 확산하는 혼수 상태에 대한 흥미로운 후일담. 미스터리 시작! 마지막! 자물 여러 개가 걸려있어 할 수 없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열었죠? 등대에 들어간다. 구불구불한 계단을 오르던 중 비싼 양복을 입은 가면을 쓴 남자가 길을 막는다. 규칙이 바뀌었어 꼬마야. 재킷과 가면을 벗으라 말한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착하기상! 궁극적인 기회주의자군요. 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어두운 구름이 등대를 감싸고 휘몰아친다. 너무 늦은 걸까? 어?
뭐야, 이게 끝이야? 다음날 아침 눈을 뜬 당신 모든 것이 악몽이었던 것 같다. 당신은 끔찍한 고대신에 깨어난 의식을 막아내긴 했지만 이미 벌어진 일은 어쩔 수 없다. 곤장 속에서 꿈틀댄 것이다. 다시금 별들이 제자리를 찾을 때까지 당신은 안전하다. 일단은. 잘했는데 나? 결말은 무섭진 않네. 그러니까 싸울 줄 알았는데 안 싸웠네.